김원중 선수다. 보여? 오늘 애기들 18, 19 하거든.
목소리 장난 넘어서 박수입니다. 고맙습니다. 자, 오늘 경기 시작에 앞서서 아쉬운 작별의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KT 위즈 신본기 선수의 은퇴식을 지금부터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양팀 선수단 여러분들께서는 바로 앞쪽으로 모두 자리를 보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원아이나.
롯데자이언츠 KT 선수 모두 앞쪽으로 자리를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김태형?
자, 그럼 지난 13년간 많은 야구팬 여러분들에게 감동을 전해줬던 오늘 은퇴식의 주인공이죠.
감독님 말하는 거 아니야?
신본기 선수를 먼저 여러분 앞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은퇴식의 주인공 신본기 선수를 모셔봤는데요. 먼저 이 신본기 선수의 은퇴를 아쉬워하고 또 제2의 야구 인생을 응원하는 많은 분들께서 메시지를 남겨주셨습니다. 지금부터 영상으로 함께 만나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문경 진선입니다. 제 나이 때부터 같이 이렇게 선수 생활을 해왔는데 항상 옆에서 후배들 앞에서 본보기 같은 분인데 참 정말 저도 많이 배웠습니다.
선배님의 시합을 준비하는 연습도 많이 보고 배웠고요. 저 또한 선배님들의 좋은 모습을 본받아서 최대한 열심히 시합을 준비하고 열심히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로 있는 선수는 아니고 은근히 짧았지만 같이 오래도록 야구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기분 좋고 동기 주인공 저는 동기 신인 때부터 롯데에서 계속 같이 했었는데 또 이렇게 기회가 돼서 KT 위즈에서 같이 야구를 하다가 이제 본기가 은퇴를 하게 됐는데 참 정말 좋은 선수고 열심히 하는 선수고 또 후배들한테 모범이 되는 선수였습니다.
같이 왔잖아. 그러니까.
동기 형 그때 KT 위즈에서 한 내용도 있고 함께 그라운드에서 선수 생활 수 있어서 굉장히 감사했고 영광이었고 두 번째 인생을 응원하겠습니다. 항상 감사했습니다.
1군에서도 그렇고 2군에서도 그렇고 많은 시간 함께 하였는데 옆에서 많이 보고 배웠습니다. 진심으로 은퇴 축하드리고 누구보다 제2의 인생 많이 응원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파이팅! 또 맛있는 거 다 사줄 테니까 또 연락하고.
그동안 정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화이팅!
초등학교 2학년 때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같이 야구를 했던 정말 친구로서 또 친구들을 자랑하는 사람으로서 너무 감사하고 누구에게도
얘도 롯데였으니까. 폭이 달라졌다.
네, 그 누구보다 위대하고 아름다웠던 신본기 선수의 13년간의 야구 여정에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어서 오늘 신본기 선수의 은퇴를 기념하는 또 많은 분들이 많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전달식에 함께 할 텐데요. 오늘 전달식에 함께 해주실 KT 위즈 나도현 단장님, 이어서 KT 이강철 감독님, KT 위즈 주장 장성호 선수, 이어서 롯데자이언츠 주장 전준호 선수, 프로야구 한국야구 선수협회 장동철 사무총장님을 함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먼저 KT 위즈 나도현 단장님께서 지난 13년간의 신본기 선수의 높이 담겨져 있는 트로피를 전달하시겠습니다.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단장님 받아주시고요. 전달식을 하겠습니다. 네, 단장님 감사드립니다. 이어서 이강철 감독님께서 아주 특별한 신본기 선수의 필요를 담은 특별 선물 준비하셨습니다. 자, 전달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신본기 선수의 몸이 담긴 트로피와 KT 감독님과 함께 자리에 이어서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양팀의 주장입니다. 장성호 선수와 또 롯데 전준호 선수가 축하의 꽃다발을 전달하시겠습니다. 네, 선수와 자, 두 선수 마지막
안녕하십니까, 신본기입니다. 먼저 이렇게 은퇴식을 열어주신 KT 위즈 사장님, 단장님, 감독님, 그리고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네. 제가 오늘 부산에서 이제 수원으로 돌아오는 차 안에서 그동안의 프로 생활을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그런데 지금 머릿속에서 몸으로 얘기하겠습니다. 부산 정말 꿈 같은 프로 생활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부산 작은 동네에서 나가지고 자연스럽게 야구를 좋아하게 됐고 좋아하는 야구를 하면서 박수도 많이 받고 응원도 많이 받고 프로 생활을 했습니다. 이렇게 많은, 많은 분들이 계신 이곳 수원 KT 위즈파크에서 이렇게 은퇴식까지 하는 이 모든 것이 정말 똑같이 느껴집니다. 저는 정말 운이 좋은 것 같습니다. 훌륭한 감독 코치님께서 그동안 잘 도와주셨고 너무나 좋은 동료들을 만났습니다. 또 잘할 때나 못할 때나 응원 아껴주지 않아주신 팬분들을 만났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특히 창단 첫 우승의 순간에 함께하는 것은 앞으로 정말 큰 자랑거리가 될 것 같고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 매 순간 믿을 수 없는 플레이를 보여주었고 어려울 때마다 마음같이 이겨내는 팀 KT의 플레이를 평생 잊지 않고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튼튼하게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부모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늘 응원 아껴주시 안아주시는 장인, 장모님, 와이프 현정이, 아들 건우, 딸 유소미에게 감사하다고 전하고 싶습니다. 늘 받기만 했습니다. 제 아들, 사위, 아빠, 남편으로서 받았던 사랑 다시 돌려드리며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부산 MBC에서 라디오 중계를 하고 있습니다. 언제까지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KT 위즈와 롯데자이언츠의 한국 시리즈 중계를 하고 싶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그동안 너무 감사했습니다. 오늘의 추억도 잘 간직하고 평생 잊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신본기 선수 무대에서 함께 들어갔습니다. 선수에게 여러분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네, 시청자들 함께해서 롯데자이언츠 그리고 KT 위즈 양팀 선수 모두 앞쪽으로 조금 더 나오셔서 사이사이 모든 선수 얼굴 좀 보일 수 있게 자리해 주시고요. 아쉬운 마음 크겠지만 응원하는 마음을 담아서 밝은 표정으로 이 순간에 네, 고맙습니다. 자, 남다른 보시면서 혹시라도 후배들에게 또 동료들에게 귀감이 되고 팬 여러분들에게 많은 감동을 안겨다준 신본기 선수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로 제2의 야구 인생을 응원하면서 오늘 은퇴식을.
같이 화이팅 해줘, 신본기.